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목요일 최고의 날. 나는 오늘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배우는가? 에스겔 사십 장. 어제는 학생들이 그동안 과제로 주었던 작정서 지키면서 바뀌어진 자신들에 대한 보고와 지난번 각 학생에게 오만 원을 주면서 남들 섬기는 데 사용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한 보고 역시 하는 시간을 가졌다. 학생들에게 가장 도전되었던 부분이 모든 면의 완전 정직, 이 부분이었던 것 같다. 그리고 아무 일에도 불평하지 않기가 습관되는데 걸린 수고. 리더십이 그냥 지식만이 아니라 지켜 행해야만 하는 것에 대한 훈련이었는데 모든 학생들이 최선을 다한 것을 볼 수 있어서 감사했다. 그리고 학생들 거의가 개발도상국의 유학생들인데 받은 오만 원으로 자신의 나라의 친구들과 음식이 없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돈을 보내주려는 마음들이 내 마음을 짠하게 했다. 르완다에서 온 학생은 그 나라의 건강국민보험비가 한 사람당 약 삼천 원인데 내가 준 돈 오만 원에 자기 돈 일만 원을 더해서 이십 명 건강보험비를 주려고 지금 이십 명 명단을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해서 오, 감동 감동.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이 학생에게는 보험비 후원을 좀 더 해줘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이들 주위에 너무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가난한 이들, 그런데 자신도 없는 사람인지라 내가 나를 위해 쓰면 안 되나? 그런 유혹도 들었다고. 솔직히 말해서 모든 학생들이 함께 웃는 시간도 가졌다. 어제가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니 어느 여학생은 수업 마칠 즈음 계속 운다. 내가 그래서 수업 마치고 물었다. 왜 이렇게 우냐고. 나랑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니 자꾸 눈물이 난다고 한다. 어머 어머. 그러한 그 학생의 아쉬워하고 고마워하는 표현이 내, 표현에 내가 고맙다고 hug hug 해주었다. 수업 마치고 난 다음에는 상담받기 원한다는 어느 여학생 꼼꼼히 잘 들어주고 잘 상담해준 시간 역시 귀한 시간이었다고 하겠다. 어제 진통제 챙겨가는 것을 잊어서리 여섯 시간 강의 마치고 케이티엑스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허리가 그야말로 생으로 아팠지만 흐흐흐 그래도 집에 가면 누울 수 있다는 생각에 감사하면서 집으로 잘 들어왔다. 에스겔 사십 장 사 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으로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The man said to me, Son of man, look with your eyes and hear with your ears and pay attention to everything I am going to show you. For that is why you have been brought here. Tell the house of Israel everything you see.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이 글은 하나님이 선지자 에스겔에게 한 말씀이다. 새로 지어질 성전에 대한 것을 보여주시는 부분인데 우리는 에스겔은 아니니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해볼까 나름 생각하게 된다. 신약에서는 우리의 몸을 일컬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한다. 우리를 지어가시는 우리 하나님, 성전된 우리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전 안에 주인이신 하나님이 되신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 매일같이 우리 삶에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완전하게 만드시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가장 가득해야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오늘같이 에스겔에게 하신 말씀은 우리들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배워가고 알아가고 경험하는데 사용이 된다고 말할 수 있겠다. 얼마 전 내가 지인 가, 내 지인 가운데 사기를 당한 자매가 있다. 중보 기도방에 기도 제목으로 올라왔기에 얼른 개인톡으로 들어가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물어보았다. 그랬더니 여차저차저차저차 사기를 당한 경위를 알려주었다. 그런데 지금 그 돈은 이 자매가 얼른 사역을 위해 어떤 장비를 구입해야 하는 돈이었던 것이다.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얼른 그 범인이 잡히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래서 내가 그 사기, 사기당한 돈을 카카오페이로 넣어주었다. 일단 사역에 필요한 장비를 사야 하니 그 돈으로 사라고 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그 돈을 못 받겠다고 해서리 돈 찾으면 다시 내게 돌려주면 된다고 했더니 아래와 같은 문자가 왔다. 목사님, 어제 경찰서에 진줄, 진술서 제출하고 왔습니다. 일단 다른 피해자가 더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오래 걸리거나 영영 못 돌려받겠지만은 그래도 여튼 흐흐흐. 어제 목사님께서 후원 빌려주신 돈을 받기가 망설여졌던 것은 제가 한 번도 아무 명목 없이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거나 빚을 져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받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부담스러운 사람이라 감사하기도 한데 죄송하기도 하고 황송하기도 해서 흔쾌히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주시는 것을 계속 거절하기가, 아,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는데 이번 주가 사순절이라 그런가? 일은 제가 치고 목사님이 해결해 주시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감사한데 죄송하더라고요. 근데 죄는, 죄는 제가 짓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느낌이 이런 느낌인가? 크크크크. 주님의 빚진 자가 이런 것인가? 목사님 돈은 갚을 수 있는 금액이지만 죄사함은 이십사 시 죽어라 이래도 못 갚을 것 같은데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그렇다면 빚진 자 자세는 어떤 자세여야 하는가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흐흐, 관상?
이 자매가 갖는 생각을 테레사 수녀님은 관상이라고 말씀하셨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과 연관시켜서 생각하라는 것을 관상이라고 표현하셨는데 나도 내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이렇게 관상으로 연결짓는 때가 많다. 시간이 갈수록 더더욱 이 관상은 나의 모든 생각에 익숙한 패턴이 된 것 같아. 나는 감사한다. 오늘 묵상 구절처럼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시는 것들을 귀로 듣게 해주시는 것들을 통하여 나는 더더욱 하나님의 성전된, 성전된 내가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지 주님 앞에 지혜를 구하게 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제가 볼 수 있는 것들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들을 수 있는 것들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보고 보고 듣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주님을 더더욱 배워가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워가는 주님을 다른 이들에게 지혜롭게 잘 전하여 줄 수 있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신동탄 지구촌 교회에서 고난주일 저녁 집회 설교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갖기 원하시는 십자가의 도를 잘 증거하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오늘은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출석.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내 딸아, 내 아들아, 사랑한다, 이 말, 이 고백, 어, 이렇게 직접 육성으로 안 들려온다 하더라도 항상 마음으로 들려오는 이 음성 꼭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대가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는 힘찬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고 있으니까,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으니까, 누군가가 나를 알고 있으니까 나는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야 한다. 억울하더라도 나는 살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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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의 존재, 그분의 임재함, 이것이 저희들의 삶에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새 힘을 공급받는 곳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하루 그대에게는 어떠한 계획이 있으신지요? 어저께 못다한 거 오늘 무엇을 하셔야 하는지요?
힘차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대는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혼자 힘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못한다는 생각 너무너무 반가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이 해주신다는 것이죠. 나의 연약함, 나의 연약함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강함으로 연결되어질 수밖에 없는 연결고리, 나의 부족함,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부족하니까 주님께서 다 채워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그대가 오늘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